자, 네, 반갑습니다. 유리TV의 유리인데요. 제가 오늘은 야생일지, 협동이 아닌 야생일지 2편입니다.
아, 차라 일로 와봐. 아!
저번에 하늘섬을 지었죠? 근데 오늘은 저희들이 이제 철 세트를 맞췄어요. 아니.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다이아를 한번 캐러 가볼까 합니다.
에이, 좀 뭔가 많이 터졌네.
자, 일단은 다이아 캐러 가실까요?
다이아 어디서 캐죠?
여기 동굴에서 캐자. 여기 동굴 있잖아.
야, 여기 우리의 탄광이냐, 여기가?
여기 우리의 동굴입니다. 뭐야, 여기 왜 명물 발광 오징어가 죽은 흔적이 있어.
여기 그때 거기.
무슨. 횃불 들고 가, 횃불.
빨리 어두워요. 햇빛 설치해주세요.
횃불, 횃불, 횃불.
야, 나 횃불 없어.
석탄 없어요?
아니, 유일하게
야, 그냥 유리루 주변에 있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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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와! 야, 야, 스켈레톤!
스켈레톤.
스켈레톤 저긴데, 지?
도끼로 때려,
스켈레톤 그냥 우리 세 명이면 이거
깔라본, 깔라본,
도끼로.
똑같이 변해.
깔라본, 깔라본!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스켈레톤한테.
돌도끼가 더 세.
세 명이 다구리 하는 건 좀.
하지만 돌도끼는 나한테 소중한 무기.
철이다, 철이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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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 넘쳐 흐른다.
이상한 데인데, 이상한.
응? 여기가 어디지?
여기 자수정 동굴 있는데, 여기.
우리에겐 철이 필요합니다. 철 후원하실 분.
석탄 캐자.
철 넘쳐 흐른다.
없잖아, 저거.
석탄이요?
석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생대구 먹어,
횃불, 횃불.
와, 애기 좀비다.
생대구 먹어.
횃불, 횃불.
너무 귀여워.
아, 애기 너무 귀여워.
횃불, 횃불, 빨리, 빨리 횃불, 횃불.
애기. 야, 도망가는데, 얘?
고아라고, 얘? 얘 고아야?
도망간다고.
야, 여기 저 횃불 설치해봐.
그럼 불쌍한데?
막대기 만들어갖고 석탄 캔 걸로 횃불 좀요.
아, 저기 횃불 우리가 아니, 막대기 없어요?
그래.
이거
있어요, 있어요.
야, 야, 기.
횃불 28개 만들었어.
28개?
29개인데?
빨리, 빨리.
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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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철 세트 맞췄으니까 갈 수 있겠지, 이제.
잠깐만, 야, 기다려봐. 나 이거 나무 캐서 빨리 이거 막대기 만들어야 돼.
야, 야, 좀비 왜 이렇게 많아?
그냥 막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여기 사람 다 몰렸어, 여기.
아, 여기 뭐야?
칼, 칼, 칼. 2번, 2번.
살려줘! 나 혼자 싸우고 있어.
아야! 독광인다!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도망가, 도망가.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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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왜 레드키위한테 죽어?
쟤!
아유, 나 이게 나 죽어요, 저거.
막아, 그냥 막고만 있어, 이거.
나 죽였는데?
딱 바로.
야, 미안해. 이거 이따가 다 줄게.
아, 아이템, 내 거.
야, 찬우야, 빨리 와. 야, 빨리 와, 찬우야, 빨리. 아니, 이런.
나 맨손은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야, 저거 빨리 캐.
아, 가봐.
빨리 거미줄 캐갖고 저거. 부숴, 부숴.
아씨! 빨리 올라와, 찬우야.
너네 그 길 옆에 있었던 것 같거든?
아, 잠깐만. 아, 스켈레톤이야. 빨리 가야 돼.
자작나무 숲이?
똥품에 저기 아래에 있냐, 우리 위에 있는데.
아!
야!
모래 나온다!
실화야?
뭐야, 아니,
그러면 옆에, 야, 한 칸 오른쪽을 위로 파봐, 니.
어?
한 칸 오른쪽 위에 파봐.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와, 야, 좋은 곳에서 저게 나와?
야, 썩은 살점 두 개, 두 개, 여기 두 개.
드디어. 아, 먹을 거 없어?
와, 썩은 살점 겁나 많다.
밥 줘!
야, 님들, 여기 왜 아울러트.
먹어, 먹어.
아, 맛있겠다. 이거 구워 먹을 수 없어, 아울로톨?
야, 아니, 일단 하늘섬으로 오라고, 님들아. 먹을 것 좀 주게.
아울로톨 먹을 수 없어? 아니, 썩은 고기. 아니, 썩은 고기, 아니, 이거밖에 없어? 먹을 거?
아니, 썩은 고기 왜 버리냐, 저거 내가 줬는데.
뒤에, 뒤에.
아, 이거.
큰 앤가, 이거?
얘들아, 니모 잡았어.
아.
<laughs>
<laughs> 아니, 내가 대구로 착각해가지고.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아니, 그때와 같은 실수를 저질러버렸네.
뭐? 아니, 왜 똥꼬에 왜 대고예요?
야, 너 빨리 그거 해라.
뭐.
사과 얻어갖고 금 딱 구워서 저거 해라.
야, 낚시 갔다가 뭐 이상한 거 나오지 않을까? 막 마법이 부여된 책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막? 막 신속하고.
맞아, 맞아. 그런 거 나오는데, 그거는, 진짜로.
아, 내 아이템들.
아, 여기 있네, 진짜.
고기 없어.
이거 고기로 이거 근데 얘가, 야, 똥품아, 얘 고기로 삶아 먹어도 되지?
근데.
왜?
아, 왜?
야, 너도 도전 갈게. 한번 담아서.
야, 지금 우리 먹을 게 문제야, 지금.
어?
아, 켈프 이거 빨리 말리면 안 돼요? 좀 어떻게 좀.
야, 이거 왜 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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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야!
아니, 나 필이라고!
뭐야? <laughs>
철 다 내놔.
아니, 왜?
뭐 하는 거야? 아니, 니네 뭐 하니?
너가 내 철 빼갔잖아.
아, 진짜 아이템 내놔, 이놈아.
뭐 하니, 너네들. 어이가 없.
야, 빼가지 마라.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 아니, 도전과제 깨게!
뭐 하니?
아, 진짜 똥품 인성 보소제.
야, 니도 죽여.
아, 저 도전과제 깰래요!
님아, 저 좀 갚아도 되죠? 님이 죽인 거. 저 죽인 거 되도록 갚아도 되죠? 아이템 내놓으세요, 님아, 일단은.
나 아울로톨, 나도, 그거 뭐야, 나도 도전과제 깰래.
아, 야, 다 안 주는.
아,
야, 도끼 들어.
와, 이제 우리는 이제
인성 보소?
도끼 들어.
남남이다.
야, 찬우야, 찬우야. 야, 일로와. 내가 아이템 줄게, 너.
야, 첫 타는 도끼, 후 타는 칼로 때려.
뭐야? 좋은 시간 되세요. 어머머.
님, 야, 뺏어, 뺏어, 저거, 뺏어.
아니, 야!
뺏어, 뺏어.
야, 찬우야, 빨리 와. 아이템 줄게. 야, 아이템 나눔합니다, 여기. 여기 아이템 나눔해요.
네? 아니,
가지고 싶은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야, 찬우야, 빨리 여기 똥품집으로 와. 똥품이 여기 아이템 나눔해줘, 지금.
아니, 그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
아니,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여기 아이템 나눔하고 있거든요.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빨리 와야 돼. 안 그러면 이거 지금 없어져. 빨리 찬우야. 야, 찬우야.
뭐야, 이게? 무슨 일?
찬우야, 빨리 와, 빨리 와. 야, 찬우야, 봐봐.
야, 먹으면 나 저거 죽어요.
야, 찬우야, 야, 찬우야. 아니, 찬우야, 봐봐. 아니, 먹지 마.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내가 아이템 줄게. 아니, 내가, 아니, 아니, 철검이랑 곡괭이 니 버렸, 있다고?
아야. 있어. 아, 있어, 있어, 이거.
나 근데 철검이 두 개네, 근데.
어. 한 개는 그럼 여기 상자에 넣어둬.
응.
아니, 아울러트를 왜 죽여?
아니, 생고기 나오는 줄 알았지, 나는.
너도 죽어, 너도 죽어, 너도 죽어, 너도 죽어,
야, 야,
죽어.
야, 칼 뺏어, 칼 뺏어, 얘 칼 뺏어.
쌍깍지기 쌍 얘들. 아, 나 자야지, 난.
방패, 방패 뺏어. 야, 방패 깨, 방패 껴.
야, 너네들 뭐하냐? 아야, 아파.
야, 방패 껴, 방패 껴, 빨리 방패.
어? 뭐야, 이게.
F, F.
<laughs>
야, 얘는 또 왜 꼴찌해?
죽여, 죽여. 야, 죽여, 죽여.
자, 이제부터 저는 저기 집에 자지 않고 한 집.
야, 도끼, 도끼, 야, 왼, 오른쪽에 철도끼 있어.
전 이제부터 똥폼집에서 하룻밤 숙박하겠습니다. 저기는 <laughs> 안 되겠습니다.
와!
저기는 밑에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니, 뭐하냐고.
뭐하냐고!
하늘에서 부서졌잖아. 하늘에서 부서졌어.
야, 야, 캐지 마! 캐지 마!
야, 빨리 도끼 먹어, 저거.
아니, 왜 집을 부서졌어, 저거 뭐야.
도끼 먹어, 도끼 먹어.
아, 솔직히 집을 부시는 건 아니죠.
야, 너는 내가 그거 부셔, 다 죽였잖아, 네가.
아니, 뭐. 아니, 뭐하냐.
분열된 팀! 분열된 팀!
저기요, 이거 협동 맞아요, 이거?
야, 저거 먹고 죽여, 도끼 먹고.
아, 이거 협동 야생 아니야, 이거.
<laughs> 니 집도 폭파됐는데?
어?
<laughs> 그대로 대각판을 내가 creeper 고용했어! <laughs>
갑옷, 미친 척하지 말고 갑옷부터 끼라고.
뭐? 아니, 저기 터졌네. 와, 잠깐, 저거 겁나 터졌네, 저거?
도망쳐.
잠깐만.
F, F.
아니, 나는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야, 돌도끼, 돌도끼.
뭐 하는데?
아, 자야겠다.
아니, 뭐, 아니, 쟤 뭐하냐?
야, 레드키위 죽여.
아니, 이거 꽃들 다 부시고 있네, 저거?
아. 레드키위 죽여.
저기 밑에가 아주 무서워 보이는군요.
<laughs> 제2편 분열된 팀.
분열된 팀이 아니고 망가져, 이거. 아니, 난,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싸우지 좀 마봐.
야, 돌도끼, 돌도끼.
그래서 일단 좀 자자.
야, 저거 다 캐, 농작물 저거.
아, 솔직히 아니, 제가 양심은 있어요, 그래도.
야, 캐지 마!
근데 좀 그건 것 같아요.
이제 약간 좀 이제 똥폼 소리에서 이제 약간 윤희가 저 양심이 있어야 할 때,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유리루 신님은 없습니다.
막 이럴 것 같은데. 이제 유효심이 이제 멸종됐고, 이 세계에서. 예.
나
저 빨리, 님들 빨리 자세요. 빨리 자.
침대 빼가.
아니, 침대 왜 때가 여기 세 개 있는데.
<laughs> 아니, 사다리 부수냐, 왜.
뭐하냐.
사다리 부수지 말라고.
야, 쟤 안 부시면 너도 나 죽이지 마셈.
아니, 그러니까 네가 먼저 잘못한 거지.
무서워하네, 저거.
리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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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집 복수하고 자라, 니네들.
네가 먼저 잘못했어. 내 아울롯을 네가 대신 다시 되돌리기 전까지.
아니, 나는 아웃오프 안 건드렸는데 왜 난 뭐야, 이거. 아니, 뭐하냐고, 진짜.
너 죽어!
저는 여기 좀 다시 꾸며야 될 것 같아요.
자기 돈 맞추세요.
일단 여기 좀 망했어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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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니, 이거 PVP 아니냐고, 님들아.
니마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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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똥품아 진정해.
진정해, 물리.
이거 PVP 게임 아니야.
진정해, 물리.
아니, 니도 아니야, 좀 윤이야.
여기 우리 집이야.
가오, 가오.
저 졸려 죽었어. 아니!
하, 진짜.
스켈레톤이다!
아!
쏘면 안 되냐? 너무 불안한.
여기요, 대화를 한번 해봅시다.
근데 중간에 TNT가 들어갈 것 같긴 하지만.
그래.
오케이.
자, 대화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요.
저기요, 제가 잃어버린 아이템은 다 어디 간 거죠?
님이 잃어버린 아이템이 저는 모르는데요.
저 지금 철도 굉장히 많았고 철 곡괭이에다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요.
철 곡괭이가 없어지셨나요?
네.
내 과제 상자에 다 있는데, 저거.
그거는 저기 있고.
그거는 이쪽에 제가 철 곡괭이 이거 직접 이거 수리된 거 줄게요. 수리된 거.
아이, 앞에 이거 뭐야, 이거?
줬어요, 제가. 제가 줬어요, 니마.
감사해요.
하지만 저희는 철이 없습니다.
철 여기.
그러네. 자자, 일단은.
이거 뭐야, 이거 앞에 뭐 하고 한 거야? 유리와 찬호의 집. 하늘에서 해피가든 뭐야, 위에는 뭐야, 이거? 위에는 똥폼집이야? 저런 집 너무 좋아.
저거 짓다가 똥품이 떨어져 죽음 방금.
아, 그래?
야, 똥품아, 빨리 자.
야.
어?
못했어.
얘, 나 없을 때 다이아 깼니?
아니?
아, 나 혼자 다. 잘 가요, 내 사랑.
아, 삐끗했어!
유리야, 잘 가.
개그 아니야?
뭐냐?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면니? 보트 타! 보트 타! 보트 타서 바로 걸려 그랬는데. 보트 이거.
왜, 물고기 왜 여기 있노?
무한물이잖아. 무한물 만들어 빨리.
핫, 차, 빨리 무한물, 무한물. 찬우야, 빨리 무한물이야, 이거.
오케이, 됐어.
무한물, 무한물, 찬우야.
여기 하고 중간?
이거.
무한물, 빨리 찬우야.
그땐 좌표를 몰라서 그랬던 거야. 마이너스 아니고 31, 130. 외우기도 쉽잖아.
아, 잠깐만.
31, 130.
나 여기서 너무 안 오가면 나 길 잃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해서 아니면 표지판 써놓든가 유리로는 앞바다를 향해서 뭐 갔습니다. 뭐 써놓든가.
아, 너무, 나 지금 안 오가면.
아니, 쟤 똥품을 일단 만나고 싶은데.
왜? 받을 거 있어.
양이다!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
야, 다들 어딨어? 똥품 어딨어?
나 광주 중인데?
나는 지금 이거 먹을 거 찾아 지금 밖으로 나갔어.
됐고 씨앗이나 심어. 아 진짜 왜 저래?
와, 사탕수수 나이스.
씨앗이나
와!
아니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일단 가보자고.
야, 근데 사탕수수 종이 만들어서.
아 진짜 왜 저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에?
저는 정신이 나갔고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고요.
어? 에? 어? 어?
다음에 봅시다.
아니 저기요?
그러면 안녕.
어? 에? 어?
뿅.
야, 서버 가지 마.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양고기라도 좀 만들었어.
2편.